안녕하세요. 음성치료사 김세인입니다. 오늘은 공명발성 연습을 해볼 텐데요. 공명발성은 정말 두루두루 다양한 음성질환을 치료하는데 쓰이고 있습니다. 그래서 혹시 목소리가 가셨거나 힘드신 분들 한번 공명발성 연습 try 해보세요. 첫 번째 단계는 허밍입니다. 미음인데요. 이 미음은 비음이어서 어, 소리가 더 앞으로 위로 올 가능성이 높아요. 보통 음성 질환이 있을 때는 목소리가 잠기면서 목에 갇혀있기 마련인데요. 비음은 어, 정말 자연스럽게 소리가 더 앞으로 뻗어나올 수 있도록 도와주고 있어요. 자, 그럼 한번 허밍을 해볼까요? 음, 음, 미음을 했을 때 혹시 입이나 코 아니면 이 입안 바로 이 뒤쪽에서 진동이 혹시 느껴지시나요? 이 진동이 바로 우리가 목표로 삼은 바로 이 느낌입니다. 보통 목소리가 안 좋아지시면 말을 하실 때 목에서 소리가 잠겨 있는 것처럼 느껴질 수 있는데요. 이 미음을 통해서 진동이 입 쪽으로, 그리고 가능하다면 윗입술, 코 이 부위로 진동이 오게 하는 거예요. 그게 바로 목표입니다. 자, 미음을 하다 보면은 자연스럽게 진동이 위쪽으로 올 수 있는데요. 하지만 바로 그게 안 되실 수도 있단 말이죠. 그러기 위해서 좀 더 도움을 드려볼게요. 자, 미음을 하실 때 음, 한번 한숨을 쉬어보실 수 있을까요? 호흡을 좀 더 늘려보시고 아, 공기 반 소리 반처럼 이 공기가 자연스럽게 소리를 앞쪽으로 나올 수 있게 해드리는 거예요. 그리고 우리 모두 다 하품, 한숨은 다 해보잖아요. 정말 자연스러운 어, 우리 인간이면 다 하는 그런 소, 소리인데 한번 같이 해볼게요. 음, 음, 하품하듯이도 한번 허밍을 해보세요. 혹시 그러면 진동이 앞쪽으로 느껴지시나요? <laughs> 아, 아직도 안 느껴지신다고요? 아유, 그럼 괜찮습니다. 바로 처음부터 나오진 않을 수도 있거든요. 하지만 연습하다 보면 점점 소리가 여기서 진동하고 있는 거를 느껴질 수 있어요. 나의 목소리 에너지가 이 윗입술에서 진동하는 걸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. 한숨으로만 되지 않는다면 다른 방법도 있어요. 예를 들면 목을 좀 더 이완시키기 위해서 흐느적 흐느적 고개를 한번 돌려볼게요. 음...
자, 이번에는 혹시 입 안에 이 공간을 좀 더 늘려보는 건 어떨까요? 음, 하품하듯이 턱은 좀 아래로 당, 내리고요. 음, 입술은 좀 앞쪽으로 뺄게요. 음, 마치 어, 꼬깔콘 같이 이 목 쪽은 넓게, 앞쪽은 좁게 음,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. 음, 음. 자, 그리고 모든 사람마다 다 자기가 편안한 음역대가 있기 때문에 딱 제 음대로 하실 필요가 없어요. 보통 이 바이브레이션, 진동이 가장 느껴지시는 음이 있기 마련이죠. 그럼 한번 같이 한번 찾아볼까요? 음, 음, 음. 혹시 위로 갔다 아래로 갔다 하시면서 가장 자기한테 어, 진동이 느껴지시는 음이 있으셨나요? 그 음에서 그럼 시작해보는 거예요. 음, 어, 저는 여기서 가장 진동이 크게 느껴졌어요. 그러면 거기서 쭉 소리를 계속 빼보는 거죠. 음, 여기입니다. 저한테는요. 하지만 여러분들 다 다른 음에서 진동이 가장 크게 느껴지실 수 있기 때문에 한번 찾아보세요. 그뿐만이 아니에요. 어, 이 턱과 목을 계속해서 이완시켜주기 위해서 이번에는 껌을 씹듯이 허밍을 해볼게요. 음, 네, 혹시 껌을, 진짜 껌을 씹으셔도 되고요. 껌을 씹으면서 음, 진동이 더 크게 느껴지셨나요? 아니면 적게 느껴지셨나요? 우리가 찾는 소리는 가장 진동은 크면서 목에는 힘을 가장 쭉 빼는 그런 소리입니다. 그래서 이번에는 진동을 찾으셨다면 진동은 계속 유지하되 목에 힘을 쫙 빼보는 연습을 해볼게요. 바로 되진 않거든요. 연습을 하시고 또 다시 생각해 보시고 다시 연습해 보시고 느껴보세요. 느끼고 연습, 느끼고 연습. 네. 자, 음, 얼굴도 축 처졌어요. 목도 축 처졌어요. 하지만 소리는 앞으로 뻗어나오듯이 음, 자, 목 돌리기도 안 된다면 고개를 이렇게 떨구고 하실 수도 있고요. 아니면 아, 이렇게 어깨를 이렇게 들썩들썩 하시면서도 이렇게 허밍을 해보실 수 있어요. 여러 가지 방식을 통해서 목과 턱과 얼굴, 어깨, 가슴 이, 이 아래쪽 부분들은 쫙 힘을 빼시고 그러면서 목소리는 앞으로, 이 목소리의 에너지, 진동이 앞으로 오는 연습을 꼭 해보세요. 자, 근데 입의 공간을 많이 하고 목도 이완시키려고 했고 어깨도 축 늘어뜨렸는데 그런데도 아직도 진동이 느껴지시지 않는다고요? 그렇다면 호흡에서 아직 부족한 가능성이 있습니다. 그래서 이 한숨으로서 음, 또 진동을 느껴지실 수 있고요. 그것만이 안 된다면 한번 배를 체크해 보세요. 배가 숨을 들이마시면서 커졌다가 배가 숨을 내쉴 땐 작아지는 겁니다. 배와 함께 이 복식호흡으로 허밍을 했을 때는 진동이 더 크게 느껴지시는지 한번 보실까요? 음, 음. 네, 이것으로 공명 발성 연습 일 단계 허밍이었습니다. 그럼 다음 영상에서 이 단계, 삼 단계를 같이 연습해 볼게요.